에티오피아의 아파르 지역에서는 삼십칠 마일에 달하는 균열이 단 일주일 만에 땅을 갈라놓았습니다. 지진, 화산 폭발, 그리고 유독가스가 수천 명을 피신하게 만들었습니다. 소말리판이 누비안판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도로는 어떻게 하룻밤 사이에 사라질까요? 그리고 언제 바닷물이 밀려들어와 아프리카 내륙을 침수시킬까요? 계속 지켜봐 주세요. 새로운 바다가 태어나고 있으며 그 과정을 곧 보게 될 것입니다. 일. 이천오 년 아파르 위기. 이천오 년 구월 말 아프리카의 가장 험악하고 외진 곳 중 하나인 에티오피아 북동부 아파르 지역에서 특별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극심한 더위와 황량한 풍경으로 알려진 이 조용한 사막이 갑자기 지구에서 가장 지질학적으로 활동적인 지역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단 일주일 만에 백삼십 건이 넘는 지진이 이 지역을 흔들었습니다. 이 지진들은 사소한 진동이 아니었습니다. 각 지진은 이전보다 더 깊고 강하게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흔들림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땅이 쪼개졌습니다. 균열은 차량 전체를 삼킬 수 있을 만큼 넓게 벌어졌습니다. 연기와 유황의 날카로운 냄새가 공기를 채웠습니다. 그런데 구월 이십육일 다바후 화산이 폭발했습니다. 천둥 같은 폭발이 아니라 훨씬 더 극적인 방식으로 말이죠. 지각 아래에서 마그마가 새로 형성된 균열을 통해 솟구쳐 올라 땅을 안에서부터 갈라놓았습니다. 거의 삼십칠 마일에 달하는 거대한 균열이 표면을 가로질렀습니다. 나사와 유럽 우주국의 위성들이 처음으로 과학자들에게 실시간으로 대륙의 균열을 관찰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데이터는 이를 확인했습니다. 소말리판이 누비안판에서 천천히 멀어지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새로운 바다의 탄생이라는 중대한 사건의 초기 단계입니다. 아파르 지역에 살던 수천 명의 사람들은 경고 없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집은 갈라졌고 도로는 사라졌습니다. 전체 커뮤니티가 맨발로 부서진 땅을 가로질러 도망쳤고 소유물은 모두 남겨두었습니다. 한 여성인 파투마 알리는 비비씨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땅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우리는 충분히 빨리 달릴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염소는 사라졌고 모든 것이 연기와 불로 뒤덮였습니다. 긴급 구조대가 속속 들어갔지만 피해는 이미 발생했습니다. 도로는 차단되었고 마을은 버려졌습니다. 많은 가족들이 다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에티오피아 국가재난위험관리위원회의 보고서에 따르면 만 이천 명 이상이 지반 변형과 유독가스 노출로 인해 장기적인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질학적 사건이 아니라 인류의 재난이었습니다. 오늘날 과학자들은 아파르 균열을 지구에서 가장 지질학적으로 활동적인 지역 중 하나로 부릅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지질학회에서의 검토는 이를 바다의 탄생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모델로 설명합니다. 에티오피아 아래의 땅은 한때 고요하다고 여겨졌지만 이제는 점점 갈라지고 있으며 지구의 더 깊은 이야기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아프리카가 둘로 갈라지고 있다. 이천오 년에 발생한 격렬한 지진의 무리는 단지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동아프리카의 지각 아래에서 엄청난 변형이 진행 중이며 이는 결국 대륙을 갈라놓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동아프리카 균열 시스템입니다. 아파르 분지에서 모잠비크까지 삼천 킬로미터 이상 뻗어있는 지질학적 거대 구조입니다. 궤도에서 보면 아프리카 대륙을 가로지르는 톱니 모양의 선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지면에서는 느리고 꾸준한 균열, 즉 지구 자체의 점점 넓어지는 균열입니다. 매년 균열은 대략 이에서 칠 밀리미터씩 확장됩니다. 이는 미국 지질조사국의 최신 데이터와 이천이십오 년 나사의 지구관측소 보고서에 따른 것입니다. 비록 이 숫자가 작게 들릴 수 있지만 지질학적 시간으로 보면 놀라울 정도로 빠릅니다. 이것을 새로운 바다가 형성되는 시계로 생각해 보세요. 이 갈라짐을 이끄는 것은 두 개의 거대한 지각판인 소말리판과 누비안판입니다. 이 고대의 지각 덩어리들은 강렬한 지하 열과 깊은 고대서의 용암의 느린 소용돌이에 의해 멀어지고 있습니다. 지질학자들은 이 과정을 리프팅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동아프리카 균열이 특별한 이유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곳, 즉 육지에서 펼쳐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균열은 대양 바닥 깊숙한 곳에서 형성됩니다. 하지만 동아프리카에서는 이 과정이 공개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를 연구하고 측정하며 실제로 그 가장자리를 걸을 수 있습니다. 현재 동아프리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수억 년 전의 지각 드라마와 일일이 비슷합니다. 초대륙 판게아가 갈라질 때 그것은 바로 이런 균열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고대 사건은 결국 대서양을 탄생시켰습니다. 오늘날 동아프리카는 그 같은 각본을 따르고 있습니다. 대륙이 서서히 그 이음새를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과정이 수천만 년 동안 계속된다면 그 결과는 새로운 바다의 형성과 우리 행성의 전체 지역의 재구성이 될 것입니다.
삼. 지구가 우리 아래에서 움직인다. 실시간 판 구조론. 그렇다면 이 느린 분열을 이끄는 힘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대륙을 조각내고 바다의 분지를 파내며 전체 산맥을 올려놓은 끊임없는 힘입니다. 동아프리카 바로 아래에는 소말리판과 누비안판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지각 덩어리가 멀어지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충격이 아니라 꾸준하고 멈출 수 없는 속도로 말이죠. 미국 지질조사국의 이천이십오 년 판 운동 연구에 따르면 이 판들은 매년 대략 이에서 칠 밀리미터의 속도로 서로 멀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당신의 손톱이 자라는 속도와 비슷하지만 판이 움직일 때는 그 속도가 엄청납니다. 먼저 깊은 지하에서 긴장이 쌓입니다. 그런 다음 지각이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압력이 증가함에 따라 용암으로 알려진 녹은 암석이 균열을 통해 위로 밀려 올라옵니다. 그것이 표면에 도달하고 식으면 새로운 지각으로 굳어집니다. 하나하나씩 지구는 스스로를 재건하고 있습니다. 용암은 미래를 형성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암석을 태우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풍경과 새로운 대륙, 궁극적으로 새로운 해저를 만듭니다. 이 같은 지각의 춤은 지금도 미드대서양 능선 아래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아프리카에서는 이를 한낮에 목격할 수 있습니다. 탕가니카 호수를 생각해 보세요. 지구에서 가장 깊은 담수 호수 중 하나로 지각의 리프팅에 의해 직접 형성되었습니다. 또는 균열을 따라 오백 킬로미터 이상 뻗어있는 말라위 호수. 그것은 열린 상처처럼 지구 속으로 깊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땅이 내부에서부터 갈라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 다음 균열의 가장자리를 따라 있는 절벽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이미 지각이 무너진 경계를 나타내는 단층선에 의해 조각된 경계입니다. 이곳의 땅은 얼어붙은 파도처럼 오르락내리락합니다. 공중에서 보면 숨이 막힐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지구의 원초적 힘을 담은 기념물 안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매년 판들은 조금 더 멀어집니다. 계곡은 더 깊어지고 지각은 더 얇아집니다. 증거는 사방에 있습니다. 하지만 간격이 너무 넓어지면 다음에는 무엇이 올까요?
땅이 결국 무너질까요? 바닷물이 밀려 들어올까요? 계속하기 전에 여러분 모두에게 특별한 요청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저를 도와주실 수 있다면 알림벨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 채널을 지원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저와 제 팀은 이 쇼를 여러분을 위해 더 좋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약속합니다. 사. 새로운 바다가 태어나고 있다. 균열이 충분히 넓어지면 지구는 단순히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영구적으로 변화합니다. 앞으로 수백만 년 안에 상승하는 바닷물이 밀려 들어올 것입니다. 계곡은 만으로 변하고 초원은 조수에 의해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새로운 바다가 형성될 것입니다. 유엔 환경 프로그램과 리즈 대학교의 지구역학 그룹의 지질학적 예측에 따르면 이는 더 이상 언제의 문제가 아닙니다. 언제의 문제입니다. 앞으로 오백만에서 천만 년 이내에 동아프리카는 대륙의 나머지 부분에서 완전히 분리될 것입니다. 홍해와 인도양의 물이 결국 넓어지는 균열로 쏟아져 들어와 에디오피아, 에리트레아, 지부티, 케냐의 저지대 지역을 침수시킬 것입니다. 이 과정이 계속되면 소말리판은 동쪽으로 이동하여 완전히 새로운 바다 분지로 둘러싸인 새로운 섬 대륙을 형성할 것입니다. 지질학자들은 이를 판 구조 재편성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지구의 다음 큰 움직임입니다. 에티오피아의 아파르 분지에서는 균열의 여러 부분이 이미 해수면 아래로 가라앉았습니다. 유럽 우주국에서 발표한 위성 데이터는 마그마로 인한 침강이 점차 땅을 아래로 끌어당기고 있음을 확인합니다. 평균적으로 균열은 매년 약 육 밀리미터의 속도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대륙은 한 인치씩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는 밀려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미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교실에서는 학생들이 새로운 지구본으로 지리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동아프리카는 더 이상 지역이 아니라 해안선이 될 것입니다. 아프리카의 뿔은 섬들이 모여있는 군도가 될 수 있습니다. 산호초는 한때 사막이었던 곳에 솟아날 수 있습니다. 동물의 이동 경로는 바뀔 것입니다. 기후 패턴도 변할 것입니다. 전체 생태계가 바닷물에서 태어날 것입니다. 새로운 바다는 단순한 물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새로운 생명, 새로운 기후, 그리고 새로운 정치적 현실을 의미합니다.
오. 화산 및 지열에너지. 바닷물이 균열을 침수할 준비를 하면서 동아프리카 아래의 땅은 단순히 가라앉는 것이 아니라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는 동아프리카 균열이 단순히 갈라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래에서 밀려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렬한 지하 열에 의해 구동되는 화살력은 지각을 찢어놓고 불과 증기, 그리고 끊임없는 압력을 남깁니다. 이 불타는 풍경의 중심에는 에르타 알레가 있습니다. 에티오피아의 아파르 분지에 위치한 방패 화산으로 지역 주민들은 이를 연기 나는 산이라고 부릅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스미소니언 기관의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화산학 프로그램에 따르면 에르타 알레는 이천오십 년부터 거의 지속적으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지속적인 용암 호수를 가진 지구의 단지 여덟 개 화산 중 하나입니다. 이 용암은 폭발하지 않고 조용히 흐릅니다. 더 남쪽으로 가면 이야기는 더욱 이상해집니다. 탄자니아의 올도이뉴 렌가이는 풍경 위로 우뚝 솟아 있습니다. 이곳은 지구에서 탄산염 용암을 분출하는 유일한 활성 화산으로 드문 검은 액체 암석이 기름처럼 흐르며 식으면 흰색으로 변합니다. 마사이족 사이에서는 신의 산도로 알려져 있으며 그 폭발은 신성한 신호로 여겨집니다. 판들이 계속 이동함에 따라 얕은 마그마 방이 생성됩니다. 이는 표면 아래의 압력을 증가시켜 미래의 폭발 가능성을 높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제화산학 및 지구 내부 화학협회의 예측에 따르면 동아프리카 균열 전역에서 화산 활동이 앞으로 수세기 동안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에르타 알레 근처의 진동이 작은 폭발을 유발하여 임시 대피를 초래했습니다. 그 폭발을 유도하는 지하 열은 또한 전기로 변환되고 있습니다. 동아프리카는 지구에서 가장 풍부한 지열 지역 중 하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 나라가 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케냐와 에티오피아는 이 화산 에너지를 이용해 청정 전기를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케냐 전기 생성 회사의 보고서에 따르면 지열은 이제 케냐의 국가 전력의 사십칠 퍼센트를 공급하며 화석 연료 사용을 줄이고 외딴 지역에 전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동아프리카 균열에서 불은 단순한 혼란의 상징이 아닙니다. 그것은 재생의 원천입니다. 지구의 재형성을 이끄는 힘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은 나라의 발전을 이끌 수 있습니다.
육. 지구 브이에스 인류 균열에서의 삶. 이 이야기는 단순히 지각판과 마그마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유엔 개발 프로그램의 보고서에 따르면 동아프리카 균열을 따라 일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농부, 교사, 목축자, 상인, 그리고 학생들입니다. 이들에게 지구의 느린 분열은 단순한 지질학적 이론이 아닙니다. 그들은 직접 경험하고 있습니다. 남부 에티오피아에서는 포장도로가 한때 농촌 마을을 클리닉과 시장에 연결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일 년의 진동 이후 도로가 크게 갈라져 접근이 차단되고 수천 명이 고립되었습니다. 지역 교사인 메아자 벨라체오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 학교 버스는 더 이상 우리에게 도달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을 위해 약을 받으러 가기 위해 두 시간 동안 먼지와 부서진 바위를 지나 걸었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단층선 근처에 지어진 집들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하수가 넓어지는 균열로 흘러들어가면서 작물이 실패하고 있습니다. 케냐의 바링고 카운티에서는 농부들이 수확량이 줄어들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불규칙한 강수량과 변화하는 지형의 조합입니다. 케냐 환경부의 연구 결과 균열 근처의 강수 패턴이 점점 예측하기 어려워지고 있어 식량 공급과 물 접근이 위험에 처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땅은 움직이고 기후는 변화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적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균열 지역 전역에서 가족들은 갈등이 아니라 땅 자체에 의해 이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재난과는 달리 이 재난은 천천히 전개됩니다. 해마다, 밀리미터마다. 하지만 이러한 느린 위기 속에서도 지역사회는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북부 탄자니아에서는 젊은 엔지니어들이 실시간 지진 데이터를 사용하여 주민들에게 갑작스러운 지반 이동을 경고하는 모바일 경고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에티오피아에서는 농부들이 기후 연구자들과 협력하여 토양 모니터링 도구와 기후, 스마트 농업 전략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혁신과 회복력이 단층선과 함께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적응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당신의 마을 아래의 땅이 갈라지기 시작한다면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가요? 어느 날 아침, 당신의 거리가 균열이 된다면, 당신의 물 공급원이 하룻밤 사이에 바뀐다면, 당신이 평생 알고 있던 지형이 사라진다면, 동아프리카에 사는 수백만 명에게 이것은 먼 미래의 가능성이 아닙니다.
매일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땅의 균열이 생길 때마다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당신의 지역 사회는 이런 상황에 대비할 수 있을까요? 아래에 당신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특히 당신이 자신의 환경에서 자연적인 변화의 경험이 있다면요. 그리고 더 흥미로운 것들을 발견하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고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칠 바다의 카운트다운. 가족들이 변화하는 땅과 하늘에 적응하는 동안 그들의 발 아래에서는 훨씬 더 깊은 변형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아프리카 대륙을 재형성하고 세계 지도를 다시 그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동아프리카 균열은 단순히 땅을 갈라놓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훨씬 더 극적인 무언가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바다의 형성입니다. 나이로비 대학교의 지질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소말리판과 누비안판은 매년 최대 오 센티미터의 속도로 멀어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시간 척도로 보면 이는 사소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백만 년이 지나면 그 작은 움직임이 대륙 분열로 이어집니다. 이것은 대서양이 형성된 것과 같은 과정입니다. 홍해가 형성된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가 둘로 나뉘는 방식입니다. 균열의 가장 북쪽 부분에서 에티오피아의 아파르 분지는 이미 해수면 아래로 가라앉고 있습니다. 유럽 우주국의 최근 위성 데이터는 이 지역이 이전에 측정된 것보다 더 빠르게 침강하고 있음을 확인하며 홍해와 인도양에서 바닷물이 쏟아질 수 있는 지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 균열이 넓어짐에 따라 소말리판은 결국 동쪽으로 이동하여 대륙 아프리카에서 분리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금은 건조한 땅이 거친 해안선과 산호가 줄지어 있는 해안으로 변할 것입니다. 케냐와 소말리의 내륙 지역은 언젠가 수중에 잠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새로운 해양 생태계가 태어날 것입니다. 결과는 재형성된 세계, 재정의된 대륙. 그리고 아마도 가장 놀라운 부분은 우리는 그 시작을 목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균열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 이것은 단순한 장기적인 과학적 예측이 아닙니다. 그들은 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북부 케냐에서 농부인 피터 무앙기는 세대를 거쳐 내려온 땅을 여전히 경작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그 땅이 파도 아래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팔. 자연의 청사진, 지구의 과거가 미래를 쓴다. 약 삼천만 년 전, 아프리카 북동부 가장자리에 있는 아라비아 반도 사이에 지각 균열이 열렸습니다. 땅이 갈라지고 마그마가 솟구쳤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바닷물이 쏟아졌습니다. 그 균열은 홍해가 되었고 오늘날 동아프리카에서 보이는 것과 같은 미세한 움직임으로 시작된 번성하는 수역이 되었습니다. 몇 개의 작은 지진과 매년 몇 센티미터의 이동. 하지만 지구가 땅을 갈라 바다를 형성하는 습관은 그보다 훨씬 더 오래되었습니다. 약 이억 년 전, 판게아라는 단일 대륙이 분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거의 보이지 않는 균열이 서서히 넓어졌습니다. 마그마가 그 틈을 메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균열은 오늘날 우리가 대서양이라고 부르는 것을 탄생시켰습니다. 모든 대양은 같은 방식으로 시작됩니다. 단 하나의 균열, 느린 찢어짐, 그리고 시간의 꾸준한 손길로 말이죠. 이제 동아프리카를 다시 보세요. 소말리 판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마그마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땅이 가라앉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거대한 무언가의 시작입니다. 새로운 지질학적 장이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지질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이 과정은 매번 거의 동일한 순서를 따릅니다. 지각의 늘어짐, 화산 활동, 지각의 얇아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닷물의 느린 침투. 유사성이 너무 정확해서 많은 과학자들은 이제 동아프리카 균열을 살아있는 화석 지역이라고 부르며 대륙이 갈라지고 바다가 태어나는 현대의 재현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구 역사 대부분에서 이러한 대규모 변형은 깊은 바다에서 일어나 인간의 시야에서 숨겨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동아프리카에서는 지구가 커튼을 들어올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질학이 아닙니다. 그것은 일종의 시간 여행의 역행이며 지구의 설계를 엿보는 것입니다. 균열, 이동, 그리고 재탄생의 주기가 우리가 아는 모든 대륙을 형성해왔습니다. 우리는 조용한 지진과 깊어지는 균열로 시작된 이야기를 따라왔습니다. 파괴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새로운 바다의 탄생으로 끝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시작에 불과합니다. 동아프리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단순한 지질학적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상기시킴입니다. 맥박입니다. 사십억 년 이상 우리 발 아래에서 뛰고 있는 행성의 심장박동입니다. 우리가 세운 도시 아래, 우리가 재배하는 농작물 아래, 우리가 다니는 도로 아래에는 항상 미래를 재형성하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이 균열을 따라 사는 사람들, 화산 옆에서 밭을 가는 사람들, 한 세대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절벽을 오르는 사람들은 단순한 목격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회복력의 상징입니다. 적응의 상징입니다. 살아있는 행성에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오백만, 천만 또는 오천만 년 후 바다는 상승하고 대륙은 이동하며 세계 지도는 오늘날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할 것입니다. 지구는 결코 잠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움직이는 표면의 승객입니다. 오늘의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비디오를 클릭해보세요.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음에 다루고 싶은 주제에 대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